세계태권도평화봉사재단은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이 세계 평화를 증진하기 위한 일환으로 청년 중심의 봉사자를 훈련, 파견했던 단체인 평화봉사단을 기본 모델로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세계태권도연맹 조정원 총재는 벨기에 로벤에서 열린 스포츠와 평화 워크숍, 모나코 몬테카를로에서 열린 제일 회 국제평화와 스포츠 포럼에서 태권도 평화봉사단 및 스포츠 평화봉사단의 구상을 밝혀 태권도와 스포츠를 통해 세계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세계태권도연맹이 지난 이천팔 년부터 태권도를 통한 평화봉사라는 기치 아래 세계 각국에 봉사단원을 파견했던 태권도 평화봉사단은 이천구 년 보다 조직화되고 폭넓은 봉사활동을 전개하기 위하여 세계태권도 평화봉사재단으로 거듭났으며 이희원 총재를 초대 총재로 선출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십 년에는 대한민국 해외봉사단의 통합 브랜드인 월드프렌즈 코리아의 가입을 통하여 그 입지를 더욱 굳건히 다졌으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봉사단체로서 태권도 정신과 한국의 문화를 전 세계에 전파하는 문화 외교사절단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세계태권도 평화봉사재단은 올림픽 스포츠인 태권도를 통해 올림픽의 주요 이념인 세계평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된 이천팔 년 하계에는 오 개국 일곱 개 팀이 역사적인 첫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천팔 년 동계에는 총 팔 개국 여덟 개 팀이 태권도를 통해 사랑을 실천하고 돌아왔습니다. 이천구 년 하계 봉사단은 십이 개국 열두 개 팀으로 활동했으며 이천구 년 동계봉사단은 총 이십 개국 스물일곱 개 팀을 통해 지구촌 곳곳에서 태권도를 통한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며 피부색과 나라는 달라도 사랑으로 하나 되는 따뜻한 우정애를 꽃피웠습니다. 보다 체계화되고 세분화된 활동이 펼쳐진 이천십 년 태권도 평화봉사단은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합니다. 이천십 년 하계봉사단은 총 이십 개국 스물다섯 개 팀으로 활동했으며 봉사도 브랜드라는 것을 알렸습니다. 또한 이천십 년 동계봉사단은 이십오 개국 스물다섯 개 팀으로 더 많은 지구촌의 태권도인들을 만나서 더 많은 꿈과 희망을 나누고 희망을 향해 포기하지 않는 도전의 기회를 세계인들과 함께 나누고 돌아왔습니다. 태권도를 통한 평화 봉사활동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도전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좀 더 긴 시간 봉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계획된 중기봉사단은 태권도를 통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해왔습니다. 이천십 년 중기봉사단은 태국, 필리핀, 모로코, 카자흐스탄, 탄자니아, 불가리아, 파푸아뉴기니 칠 개국 여덟 개 팀으로 파견되어 화합과 교류를 통한 평화정신을 실현하고 파견국 국민들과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교류활동을 통하여 인적 네트워크를 통한 민간 외교관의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십 년 태권도 평화봉사단의 문화공연단은 모로코, 짐바브웨 이 개국을 찾아 낯선 이방의 땅에 대한민국의 태권도를 선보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의 아리랑 음악에 맞춰 선보인 절도 있는 태권도 품새 시범, 역동적인 에너지가 넘쳐났던 겨루기 시범, 그리고 한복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뽐낸 전통무용 공연과 모두가 함께 한 목소리로 불렀던 평화의 노래는 갈등과 긴장, 가난과 배고픔을 잠시 잊어버리고 대한민국의 아름다움에 흠뻑 빠지는 행복한 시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청소년에게 희망과 도전의 정신을 심어주고 더불어 함께 나눌 수 있다는 봉사의 가치를 새겨주며 태권도를 통해 봉사를 통해 더 크게 성장하고 더 큰 꿈을 꾸게 만들어준 이천십 년 청소년 봉사단은 태국, 캄보디아 이 개국 두 개 팀으로 파견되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체험했던 유익한 경험은 앞으로 청소년 봉사단원들의 인생을 풍성하게 할 것이며 올바른 비전과 건전한 가치관을 지닌 미래사회의 주역으로 성장하게 만들 것입니다.
세계태권도 평화봉사재단은 설립 이후 다양한 형태의 봉사활동의 전개를 통하여 세계 곳곳에서 태권도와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를 더욱 발전시켜 국제연합과 국제올림픽위원회와 함께 모든 올림픽 종목을 포함하는 스포츠 평화 봉사단으로 확대 발전할 수 있도록 그 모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지구촌 모든 나라와 민족이 함께 꿈꾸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함께 나누며 함께 누리며 더불어 행복한 희망의 내일을 세계태권도 평화봉사재단이 열어가겠습니다.